공이물에 즉노, 신이물에 즉사, 용이물에 즉난, 직이물에 즉교. 예를 강조한 거예요. 이 예가 없으면 공손할지라도 무례하게 되면, 예가 없게 되면 괴롭다. 다른 말로 하게 되면 뭐가 되겠습니까? 비굴하다는 거예요. 다음 신. 이게 삼가할 신자, 삼가할 신이거든요. 삼가하되 예가 없으면 이 사자가 두려워할 사자라고도 하고 또 쩔쩔맬 사자라고도 하는 거예요. 삼가하되 예가 없으면 약간 두렵거나 쩔쩔매게 돼 있다. 신중하되 예가 없으면은 뭐 소심해지고, 용기가 있는데 예가 없게 되면 즉난, 난폭해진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다음에 이 고들직자 아니에요? 이 고들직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또 솔직하다고도 얘기할 수 있죠. 솔직하되 예가 없으면 무례, 즉 교. 교는 이게 막힐 교거든요. 꽉 막혀 있고 직분이 몰라 하는 사람들에게 보통 우리가 표현할 때 독선적이다라고 표현하잖아요. 이게 솔직한데 예가 없으면 독선이 되고, 용기가 있대 예가 없으면 난폭해지고, 신중하되 예가 없으면 소심해지고, 공손하되 예가 없으면 비굴하다는 거. 그래서 공자가 예가 없는 덕행은 매우 위험하다고 한 거예요.